챕터 칠 증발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발기는 팽창밸브에서 교축 팽창된 저온저압의 액냉매를 피냉각 물체로부터 열을 흡수해서 냉매액이 증발함으로써 냉동의 목적을 이루는 열교환기를 증발기라고 합니다. 냉동기를 돌리는 최종 목적이 여기에 있는 거죠. 피냉각 물체라고 하면 우리가 냉방을 하거나 냉장을 하거나 냉동을 하거나, 냉장은 저장을 하는 기술이고 동결점 이하 이상으로, 냉동은 동결점 이하로 냉동을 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압, 응, 팽, 이제 증발기로 넘어와서 저온저압에 액화된 액냉매가 피냉각 물체로 열을 빼앗으면 포화 증기로 변해서 압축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압축기로 들어갈 때 건포화 증기로 들어가죠. 이제 이 증발기를 중심으로 증발기의 특징과 장단점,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발기 종류의 기준을 여러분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발하는 방법에 따라서 팽창 방식에 따른 분류를 먼저 살펴보면 직접 팽창식과 간접 팽창식이 있습니다. 직접 팽창식은 Direct Expansion Evaporate, 간접 팽창식은 Indirect Expansion Evaporate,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직접 팽창식은 냉장실의 냉각관 내에 냉매를 직접 순환시켜서 피냉각 물질로부터 열을 흡수하는 방식으로 증발 잠열을 이용한다. Q는, 아, Q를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Q는 냉매 순환량 전체 곱하기 냉매 잠열을 이용한다. 잠열을 이용할 때 일 마이너스 엑스의 습도를 사용해야 되겠죠. 어?
간접 냉장 방식은 냉장실의 냉각관 내에 간접 냉매인 brine을 순환시키고 이 brine이 피냉각 물체로부터 열을 흡수하는 장치이고, 냉매, 냉매가 아니고 brine의 현열을, brine의 현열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brine식 또는 간접 냉동 방식이라고 합니다. brine에 의한 열량 Q는 G, C, 델타 T가 되고, G는 냉매 brine의 유량 리터 per minute 곱하기 육십, 요량이 냉, brine의 순환량이 되겠습니다. 삼 번 직접 팽창식과 간접 팽창식의 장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팽창식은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로 냉매가 직접 순환해서 냉각물체로 열을 흡수하는 요게 직접 팽창식이고, 이 사 대 구성 요소 안을 냉매가 다닙니다. 냉매가. 근데 간접 팽창식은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로 구성되는 요 구성 외에 증발기 밖을 냉각, 냉수 펌프를 돌려서 여기서 냉동창고나 아이스링크 등 냉방설비를 쓰는 거죠. 요 안을 돌아다니는 냉매는 일 차 냉매, 요 밖을 돌아다니는 냉매는 이 차 냉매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사용하는 것이 예, 간접 팽창식이 됩니다. 직접 팽창식의 장점은 냉장실 온도를 동일하게 유지할 때 냉매 증발 온도가 높아도 됩니다. 간접 팽창식에 비해서 시설이 간단한 장점이 있습니다. 냉매 순환량을 적게 해도 피냉각 물체로부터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직접 팽창식보다는 간접 팽창식에 비교해서 직접 팽창식은 냉매 충전량이 많다는 단점이 있고 냉매 누설에 의한 물품 오염, 오염 우려가 있습니다. 암모니아인 경우에는 악취 등이 있어서 누설됐을 때 냉장품을 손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점으로 냉동기 운전 정지와 동시에 냉장실 온도가 상승합니다. 여러 냉장실을 동시에 운영할 때는 팽창 밸브를 각각 설치해야 되는 수가 많아지게 됩니다. 간접 팽창식의 장점을 살펴보면 간접 팽창식의 장점은 냉매 누설에 의한 물품 오염 우려가 없, 없다. 왜? brine이 냉장실 안을 순환하기 때문에 오염 우려가 없습니다. 냉동기 정지에 따른 온도 상승이 느립니다. 냉동기가 꺼지더라도 brine 온도로 냉장실을 일정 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장실이 여러 대라도 팽창밸브는 하나이고 능률적인 운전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냉장실 하나 더 만들고 펌프를 동시에 같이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팽창밸브는 하나로만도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설비비가 복잡해서 시설비가 비싸집니다. 직팽식에 비해서 brine 배관 설비가 더 많이 들고 비싸집니다. 순환펌프 등을 이용하고 단열에 대한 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요동력이 증가하며 운전비가 많이 드는 단점이 간접 팽창식에는 있겠습니다. 직접 팽창식과 간접 팽창식의 비교표를 보고 구분을 해보면 직접 팽창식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발 온도는 직팽식이 간접 팽창식에 비해서 높아도 좋습니다. 높으면 결국은 성능계수가 상승하게 되는 거죠. 냉매 순환량이 적어도 되고 냉매 충전량은 간접 팽창식보다 많습니다. 요거 아까 기출문제 키워드로 살펴보았습니다. 알티당 냉동 소요동력은 직팽식이 적고 소요동력, 냉동 능력도 작다는 부분이 있고 설비는 직팽식이 간단하겠습니다. 직팽식에서 냉매 분배기 distributor를 살펴보면 직접 팽창식 증발기에서 증발기 입구에 설치하는데 냉매 공급을 균일하게 분배한다. 그래서 distributor라고 합니다. 이때는 마찰 저항이 커지므로 외부 균압형 팽창밸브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Distributor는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가지 가지관을 만들어내는 거죠. 여기에 설치해서 이렇게 배관 길이를 짧게 해서 받아올 수 있게 토출을 합니다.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순으로 가서 증발기로 갔다가 다시 압축기로 돌아오는 순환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는 게 직접 팽창식의 대표적인 예이고, 우리가 에어컨에서 보는 핀 코일 튜브를 통해서 여기서 송풍기를 설치하고 어, 필터를 설치해서 바람을 실내로 불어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distribu, distributor의 예를 보고 있습니다. 기출문제 키워드를 살펴보면 냉각 코일의 종류 중 증발기 내에 냉매를 팽창시켜서 냉매의 증발, 증발 잠열을 이용하는 것은 직접 팽창 코일입니다. 간접식과 비교해서 직접 팽창식의 냉동의 특징은 냉매 충전량은 많습니다. 냉매 순환량은 적어도 되지만 냉매 충전량은 많다를 우리가 표에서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간접 팽창식은 직팽식의 반대이니 살펴보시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